11월 2일 묵상 본문 말씀은 오바댜서 1장 10절에서 21절입니다. 오늘 묵상 말씀에서는 에돔이 멸절되는 심판 예고에 대한 구체적인 이유가 제시됩니다. 에돔은 형제 야곱에게 행했던 폭력으로 인해 수치를 당하고 영원히 멸절될 것이라고 경고를 받습니다. 일반적으로 북왕국 이스라엘을 가리킬 때 야곱을 사용하지만 오바댜는 처음부터 일관되게 남왕국 유다를 야곱이라고 부릅니다. 이는 쌍둥이 형제 관계를 강조하고 상기시키려는 의도입니다. 에돔은 유다에게 해를 입히지 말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수치를 당하고 멸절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곧바로 에돔의 세부적인 악행이 서술됩니다. 내가 멀리 서서 구경만 하던 그날 이방인이 야곱의 재물을 탈취하려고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다라고 고발당합니다. 고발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이방인의 탈취와 만행을 방관한 것과 외적들과 동맹 관계를 맺고 한 패거리가 된 것입니다. 예언자는 형제에게 폭력을 행사하고 탈취하는 것을 눈감았던 에돔에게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에돔은 형제의 날, 곧 그들의 재앙의 날에 방관하지 말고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하지 말고 그 고난의 날에 입을 크게 벌리며 웃지 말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보고도 못 본 척하거나 보지 않으려고 하는 것도 적극적인 악행만큼 악합니다. 예언자가 전하는 말씀의 강도가 높아집니다. 하나님은 내 백성의 환난의 날에 너희는 내 백성의 성문에 들어오지 말아야 하며 그의 환난의 날에 너라도 그의 재앙을 방관하지 말아야 하며 그의 환난의 날에 그의 재물에 손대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환난이란 히브리 단어의 발음과 에돔의 유사한 발음 때문에 에돔 역시 유다처럼 재앙의 날을 맞이할 것이라는 예고로 들립니다. 하나님은 너라도 방관자가 되지 말라고 요청합니다. 에돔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는 네 거리에 서서 도망하는 자를 제거하려고 막지 말고 고난의 날에 그의 남은 자를 넘기지 말라라고 요청하십니다. 하나님은 에돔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직접 명령이 아니라 간접 명령으로 돌이킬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말씀을 에돔이 수용하지 않아 BC 586년에 바벨론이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킬 때 에돔이 동조하고 약탈을 자행하고 맙니다. 에돔은 돌이킬 기회를 저버렸습니다. 이제 오바댜는 두 가지 사실을 분명합니다. 첫째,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다는 것과 둘째, 네가 행한 대로 받을 것이며 너의 행위가 네 멀리 돌아갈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심판의 날은 만국뿐만 아니라 에돔을 향해 너희가 새 성산에서 마신 것처럼 만국이 계속해서 마실 것이고 마시고 삼켜서 없었던 것처럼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는 에돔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위해 바벨론에 협력한 비열한 행위로 마시게 될 심판의 잔이고 이 잔은 또 만국을 향해 있음을 의미합니다. 결국 에돔과 만국은 심판의 잔이 숨 쉴 새 없이 이어지는 중단 없는 고통을 피하지 못하고 당할 것입니다. 반면에 17절에 시온에 피할 자 곧 남은 자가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거룩한 곳에서 야곱의 집안은 자신의 기업을 누릴 것이라고 약속받습니다. 바벨론 군사들을 피해 도망친 유다 사람들이 에돔 사람들에게 붙들려 학대당하기도 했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상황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오바댜는 야곱 집안의 불이 되고 요셉 집안은 불꽃이, 에서 집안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유다가 에돔을 지푸라기 태우듯 불사르는 비유는 에돔을 향한 철저한 심판의 예고입니다. 이는 에서 집안에는 남은 자가 없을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오바댜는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덧붙이면서 묵시의 신빙성을 보증합니다. 19절과 20절에서 오바댜는 에돔이 유다 영토를 호시탐탐 노리며 바벨론에 동조했지만 이스라엘의 포로로 잡혀갔던 곳에서 돌아와 빼앗겼던 영토를 차지할 것이라고 내다봅니다. 포로의 땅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사방 모든 땅을 소유하게 될 날을 예고한 것입니다. 동쪽 한계인 길르앗 지역, 서쪽 한계인 블레셋, 최남단 네겝, 북쪽 한계인 사마리아 지역을 차지합니다. 여기에 언급된 지역 중에 예루살렘에 거주하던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간 스바랏은 어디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오바댜는 마지막으로 가나안 땅을 다시 소유하게 된 이후의 일을 예고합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으로 올라올 것인데 에서의 산을 심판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왕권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은 절망의 늪이었던 포로의 땅에서 회개하고 돌아온 자들입니다. 오바댜는 그들이 장차 시온의 회복과 함께 대적을 심판하고 다스리게 되는 공의를 천명합니다. 그리고 오바댜서는 아모스 9장처럼 시온의 회복으로 끝맺습니다. 동시에 시온에 거하는 자의 최후와 거기에 심판받는 에돔을 대비시켜 심는 대로 거두시는 하나님의 보응과 여호와께 속한 그 왕권의 통치를 역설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에돔의 무감각과 냉정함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린 행동이며 하나님의 심판을 믿지 않은 불신앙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들은 전쟁을 피해 자신들에게 온 형제의 고통을 못 본 채 하고 적에게 포로로 넘겨주었습니다. 또한 예루살렘 성에서 정복자들과 잔을 부딪히며 형제의 파멸을 즐거워하고 기뻐했습니다. 오직 자기 살 궁리만 하고 남의 것을 탐하는 자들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진노와 재앙은 존재한 적이 없는 나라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마지막 시대에 본문에 나오는 에돔처럼 자신의 유익을 위해 이웃의 존재와 가치를 인정하지 않고 멸시하는 영적인 에돔에 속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 내에서도 영적 에돔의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사랑이 없다면 하나님도 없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그럴 경우 하나님에게도 나도 없는 존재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잠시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그리스도의 새 계명을 실천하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 주님이 나팔 소리와 함께 구름 타고 오실 때 지금은 승리자처럼 보이는 에돔을 끌어내리고 온 세상을 여호와의 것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에돔처럼 타인의 불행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새 계명을 지키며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며 사랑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루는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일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